아름다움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여기서 토브, 선하고 아름답다 하신 건 모든 만물과 생명이 제자리에 있고 서로 아름답게 질서 있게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의 아름다움 언제 깨졌나요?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고 할 때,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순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닌데도 탐욕을 부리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선하고 아름다움을 영영 잃어버린 겁니다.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 말에는 다양한 어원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아름이 나를 가리킨다는 견해입니다. 다시 말해 아름답다라는 말은 나답다라는 의미인 거지요. 나다운 것이 가장 아름답다. 그렇다면 나답지 못한 건 아름다울 수 없지요. 추한 모습일 겁니다. 우리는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으니까 솔라 그라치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 자녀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형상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야 진정 나다운 모습이고 가장 아름다운 삶인 겁니다. 오늘 강단에 손녀 연아를 감사하며 우리 김혜경 사모님 아름답게 꽃꽂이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연아가 꽃보다 아름다워. 온유가 꽃보다 아름다워. 하음이가 꽃보다 아름다워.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 자녀들이니까 하나님 형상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여러분, 당신은 꽃보다 아름다워라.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옆에 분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당신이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당신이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당신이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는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이 왜 꽃보다 아름다울까? 그가 만드셨으니까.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이 우리를 계획하시고 만드시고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라 하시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심 받은 자니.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위하여 올해로 105세가 되신 김영석 교수님 책입니다. 제가 과천에 있었을 때, 그러니까 2016년 96세 교수님 처음 뵈었고 강연을 들었습니다. 신앙은 언제나 새로운 출발이다. 1시간 넘게 강의하시면서도 물 한 모금 드시지 않고 쉼 없이 당신의 넓은 깊은 삶과 신앙 나누어 주셨습니다. 교수님은 중학생이 되던 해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하셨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만 90년 넘게 하신 겁니다. 힘겨운 일제강점기, 고통스러운 공산치하에 살면서 기독교 신앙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실히 깨달으셨답니다. 이미 100세가 넘으셨는데도 지금도 공부하고 강연하고 책을 쓰고 도저히 도대체 늙지 않는 비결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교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지속적인 공부를 통해 배움의 끈을 놓지 말고 늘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젊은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최고의 장수 비결입니다. 더구나 인생에서 제일 좋은 나이는 60세부터 75세라 하십니다. 그때가 계란 노른자 나이다. 그때가 제일 행복했다.
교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60쯤 되니 조금 철이 드는 것 같았고 75세까지는 성장하는 것 같고 80세 얻은 깨달음 중 하나는 당신이 하는 일이 많은 사람이 인간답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당부하셨어요. 놀지 말고 일하라. 그뿐만 아니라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라 하십니다. 책의 서문의 작은 제목이 이렇습니다. 예수와 더불어 선하고 아름답게 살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의 아들로 오셨던 예수와 더불어 선하고 아름다운 삶과 사회를 건설하는 것이다. 그런 마음밭이 형성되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건설하지 못할 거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노력 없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니까 예수와 더불어 선하고 아름답게 살자. 여러분, 선하고 아름다운 삶은 어떤 모습일까? 우리가 다양하게 설명할 수도 있고 정의를 내릴 수도 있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입니다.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다. 선하고 아름다우신 분은 오직 한 분뿐이시니 그분 없이, 그분과 달리, 그분과 상관없는 삶이라면 절대로 선하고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하여 주님의 제자들에게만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주님의 지상 약속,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 선하고 아름다운 인생 살아가리라. 어느새 2025년 새해가 되었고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올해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올해 여러분이 이루기를 원하는 마음의 소원은 무엇인가요? 어떤 다짐, 무슨 결심 하셨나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후회하기보다는 설령 후회하더라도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말, 작심삼일이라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새해 큰맘 먹고 계획하고 다짐한 결심이라도 3일을 넘기지 못한다. 그런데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적어도 중요한 일을 계획하고 결정하려면 최소 3일 정도는 작심해야 한다. 무언가 계획하고 다짐하고 이루고 싶은 뜻이 있다면 최소한 3일 정도는 생각하고 준비하고 마음을 다잡는 시간이 필요한 거지요. 흔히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는 말이 있지요. 우리는 그냥 사는 인생이 아니니까 생각 없이, 마음 없이, 주님 없이 살아가지 말고 날마다 선하고 아름다우신 주님께 더 가까이, 더 깊이 나아가며 주님과 함께 선하고 아름다운 인생, 공동체, 세상 함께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새해, 새날, 새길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